하나지.
내가 설명 시킨다.
아, 힘들겠다.
야, 야, 아무리 그래도.
아니 왜?
제발 게임 끝날 때까지 전화 주지 마십시오.
심판 어떻게 들어가 어떻게 들어가?
심판? 창표가 봐요, 창표. 창표가 심판 봐줘.
H가 봐야지.
어.
심판 H가 봐야지.
심판 안 볼래? 딴 사람? 원구, 원구. 원구, 원구. 원구야!
아, 창표 씨가 보는 게 나아.
원구가 보는 게 나을 거예요. 내가 전화 올 때가 있어갖고 계속 전화 와야 돼.
응.
전화를 받아야 돼.
원고 담배 피러 가잖아요.
어디서 찍어야 잘 찍나? 아.
여기가 딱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응, 여기가 딱. 그렇지, 그렇지. 각도가 여기가 딱 좋잖아.
어차피 은경님 잘 안 떨어지니까 우종이만 <laughs> 떨어지니까.
요렇게. 요 정도.
아, 저 심판 화장실 갔어요. 우선 한번 치고 오세요, 연습.
얘 보고 있어?
아니, 아니요. 우선 원구야, 심판 좀 봐줘. 심판. 자, 7차전 심판이 왔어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0대 0인가요?
아, 오늘 해설자가 없어가지고. 자, 차렷. 예, 차렷 경례. 이쪽도 경례. 예, 예, 박수.
쓰리방?
쓰리마, 쓰리마. 오케이. 끊기지 않고 잘 나와요. 자, 1대0. 자, 시작했습니다. 와! 자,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두 분 다. 만만치 않아요. 오, 오, 랠리.
아!
예!
야, 야, 빅경기.
아, 내용 좋아, 내용 좋아. 야, 게임이 내용이 있네, 내용이 있어.
여기 내용 있어요. 아, 아.
쫄깃쫄깃하네.
아유.
야, 역전!
자, 3대 2.
아, 쳐!
자, 2대 4. 오우.
어, 쳐!
자, 5대 3.
아, 아까비.
자, 6대 3.
쳐!
병원이 형 먹어.
응. 아유, 아까비.
3대 7. 서브 체인지. 아, 급해요, 급해.
아.
서두르시면 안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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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힘내세요!
용이 형 안 온다고.
아, 집중, 집중, 집중! 나이스!
정환이 화이팅! 아.
아.
자, 1세트 15대 10. 아.
아.
자, 코트 바꿔주시고요. 자, 1세트 이의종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네.
자, 잠시만요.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강매. <laughs> 감사합니다. 강매.
이거 PPL인가요?
광고 시간 없어? 광고.
광고 들어가야죠.
잠시만. 자, 플레이해주세요. 야! 자, 초반 유지, 초반 유지. 자, 두 분 다 화이팅!
어.
세상에 똥머리다 반바지 입고 다니는.
아, 긴장이 많이 되죠.
나이스.
아!
와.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야, 두 분 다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좋아요.
11대 5. 1세트는 좀 약간 좀 쉽게 갔어요.
3대 3. 자, 잘 유지하면 돼요.
근데요?
오.
30, 35만
서비스를 딱 두 가지 먹네.
35만 가르쳐보자. 35, 35.
나이스.
자, 4대 5.
얼마인데 아까 35. 35. 우선은 변경 가능한 걸로 해서 나한테 메일을 좀 보내. 그래서 수정 가능하게끔 해서 나한테 메일을 좀 보내.
와우.
간편결제서로?
아,
오케이, 보내, 보내. 메일로 보내.
안 돼, 안 돼. 집중, 집중. 화이팅, 화이팅.
35로 보내. 35로 출력할 수 있게. 간편계정 우리가 뭘 되려고 하는 그 경찰. 그치? 너 엘리베이터까지 보내니까 그러면.
야, 기회를 잡자.
아,
자, 코트 바꾸시고요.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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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그러면
<laughs>
이렇게 물 좀 마시고.
자수가 라운딩을 한번 이렇게 돌아봐.
아, 예.
예.
머리 다음 상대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예.
그분도 의외로 아니 근데 얘 너무 잘 아니 얘가
기체 고영이
잘하고
6%로 다
왜 심판 왜 바꿨어? 심판 왜 바꿨어?
나 뭘 해서 안 하는데.
분위기 전환 심판.
근데 아까 했어요. 다시 할까?
해야 돼, 해서 사람들 안 들리게 해야 돼.
네.
여기다 맞췄다.
이거를 할 때 여기 마이크를 해야지만 더 잘 하잖아.
응.
잘 나오고.
자, 자, 집중, 집중.
와우! 아, 세기를 박아버리네.
야, 야, 힘 빠진 드라이브. 확실히 힘이 빠졌네요.
실력이 늘었어요, 우리. 아,
늘, 확실히 대담해졌고. 근데 제가 볼 때 3세트는 수비적으로 하면서 풀어야 되는데 지금 형님이 16% 하니까 지금
아우! 자, 공유 화이팅!
원래 이거를 해야 되는데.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올라가자!
어우.
그렇지.
계속 이제 수비적으로 이렇게 찍는데 이제.
4대4.
동점, 동점.
화이팅, 화이팅!
커트 서브.
응.
이번엔 횡이겠죠?
행.
아, 횡이죠.
그렇지.
네, 서브를 안 타야 되는데. 좋다.
오!
오,
오, 역시.
역시 장어의 힘이네요.
어.
맨날 먹는 장어.
역시. 이 게임을 많이 하니까.
이 홈구장인데도 이러면 안 되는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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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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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얘 홈구장이었어요.
<laughs> 얘도 홈구장이에요? 아, 이러면 안 돼. 둘이 똑같이 홈구장이었네요. 서브가 일단 서브가 좋아요. 좋습니다. 나이스.
자, 자, 자.
그 스매싱이 때리는 게 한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응.
어차피 점수는 그래봤자 95, 97이죠.
응.
역시 드라이브로 97 갈 것 같습니다.
97 가나요?
적극적으로 나가야 되는데.
와! 저 한 개죠.
네, 97.
저기는 드라이브 두 번 치면 더 이상 안 들어와요.
우리가 원하는 희망 97이 갔네요.
예, 그렇죠. 네, 서브 미스를 해줘야겠죠. 그렇죠.
자, 98.
의종 선수의 한계죠.
자,
자, 장어의 힘이 어디까지 나올지.
살짝 이유 있으니까 살짝 뒤에서 띄워주네요.
그렇죠. 예. 예. 이번에는 커터 서브 넣겠죠. 아, 커터. 그렇죠. 찬스입니다. 그렇죠. 자, 역시 버티면 이깁니다. 누구든지.
그리고 자, 2대 0, 9대 9.
그리고 이제 필살기가 과연. 서브 좋습니다. 서브 좋았습니다. 다음 서브는 이제 몸쪽 길게.
살짝 놔줬네.
그러니까요. 예. 무조건 집니다. <laughs> 탤런트 기질이 있습니다, 저쪽.
네.
박항서 감독.
6차전까지 오다 보니까 생각이.
그쵸. 예. 아, 야.
야! 좋아요, 좋아. 화이팅, 화이팅! 심판 화이팅! 심판 화이팅! <laughs> 자, 심판이 제일 긴장한 것 같아요. 심판 화이팅!
검어가지고.
<laughs>
모자 좀 올리고 얼굴이 안 보여. 얼굴이 안 보여.
심판 화이팅! 어떻게 심판이?
심판이 지금 긴장돼 있어요. 자, 화이팅! 아, 럭키네요.
아, 좋아요.
그러니까요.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매너가 있네요. <laughs> 자, 이제 횡 서브겠죠? 안 속네요. 아, 대면 역시 두드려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의종 씨 한계죠. <laughs> 그 다음에 무조건 안 들어갑니다.
화이팅!
잘 뺐습니다.
네, 서브 놓고 준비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요. 예. 자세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네, 준비하셔야 돼요.
지금도 멈춰 있죠.
네, 멈춰있어. 긴장해서 그럴 수 있어요.
예. 박빙입니다. 박빙 3대3. 서브 좋습니다. 이야, two lucky.
스윙 자체가 짧다 보니까 네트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예. 아, 역시 매너가 있네요.
아, 와.
Two 매너.
비장의 서브 넣는데 미스가 돼버렸네.
자, 두 분 다 긴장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서브 짧게 좋습니다. 아, 오영기 선생님 샷이 끝까지 안 나가네요. 멈춥니다. 멈춥니다. 나가 나가. 야, 아, 역시.
와우!
자, 우종불패.
자,
우종불패샷.
나이스.
그쵸. 의종대사님의 주특기죠. 역시 맞불 작전.
와우! 나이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심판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아, 잘 걸어놓고 역시 되면 안 되죠.
아니, 저걸 자신 있게 못 푼 거예요.
그쵸.
계속 들어 올려.
되면 안 되죠.
회전을 줬어야 되는데
예. 회전도 없고. 지금도, 아, 역시.
회전만 살짝 줬으면 때리지 못하니까.
예. 5차전 가면 자, 5세트 가면 이제 모릅니다.
어! 어! 이용 선수 긴장했나요?
5세트 가면, 자, 럭키 세 방에 과연 마무리할 것인가?
8대7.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할 생각이신지 모르죠, 이제.
아, 서브 넣고 3구 공격 좋습니다.
그쵸. 짧은 서브였죠. 그렇죠. 아, 헛방구. 아, 진짜 이걸 좀 아닙니다. 자, 두 분 다 우승자입니다. 과연 진정한 챔피언은?
아! 수고하셨습니다.